한강에서 피어난 봄. 강남의 여왕, 은주. 강남 고급 레스토랑, 와인잔이 부딪힌다. 은주가 지인들과 웃고 있다. 은주 씨, 이번 달도 실적 1등이라면서요? 운이 좋았어요. 고객님들이 저를 믿어주셔서요. 남편분도 대기업 상무시고 정말 부러워요. 은주는 미소 짓지만 눈빛엔 공허함이 스친다. 사람들은 그녀를 부러워했지만 아무도 몰랐다. 그 미소 뒤에 숨은 외로움과 불안을. 대기업 상무? 크술이나 좀 덜 마셨으면. 무너진 믿음, 20억의 그림자. 집안, 남편 정우가 사업계획서를 펼친다. 여보, 내 퇴직금이랑 당신 인맥만 빌리면 금방이야. 정우 씨 규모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날 못 믿어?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잖아. 은주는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인다. 며칠 후 은주의 사무실. 전화를 받는 그녀의 표정이 굳어진다. 거래 취소요? 다시 확인해주세요. 화면에 마이너스 20억 원이 떠오른다. 하루아침에 그녀는 빚쟁이가 되었다. 20억이라니 갚을 길이 너무 막막했다. 한강으로 향하는 새벽. 비 내리는 새벽, 은주가 택시를 잡는다. 기사님, 반포대교요. 택시 안은 조용하다. 라디오에서 트로트가 흐른다. 이 시간에 한강이요? 날씨도 안 좋은데. 은주는 대답 없이 창밖을 본다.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다. 그녀는 이제 아무도 자신을 기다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그래, 더 이상 방법이 없어. 여기서 끝내는 거야. 한 사람의 말, 다시 피어난 봄. 택시기사가 조심스레 말을 건넨다. 저도 예전에 다 포기했었어요. 길바닥에서 살았죠. 그래요? 그때 한 회장님이 손 내밀어 주셨어요. 그분 덕에 새 인생 살고 있습니다. 그 회장님 지금도 계실까요? 그럼요. 제가 연락 한번 넣어드릴까요? 비가 멈추고 새벽빛이 한강을 비춘다. 끝이라 생각한 길 위에서 그녀는 새로운 시작을 만났다. 과연 그 회장님은 어떤 사람일까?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이 이어졌다. 한강 다리 위, 은주가 택시에서 내려 강을 바라본다. 바람이 불고 얼굴에 미소가 번진다. 그날 새벽 은주는 죽음 대신 삶을 만났다. 다음화 회장님의 제안, 그리고 은주의 두 번째 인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